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모든 아군에게 가는 피해 증가랑. 아, 뭐야, 잠깐만. 야, 이번에도 추가 공격 접대야? 야, 요즘에 얘네 추가 공격 너무 밀어준다. 바이럴을 오지게 하는데 게임 안에서? 너무 심하게 한다. 네, 일단 오늘은 방제에 적었듯이 혼돈 들어가면 여기 속성 추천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써있는 것들만 사용해가지고 할 건데, 만약에 물리로 한다면 물리 4명만 데려가고 허수로 한다면 허수 4명만 데려가가지고 전부 다 한번 3별 클리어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일단 뭐 해보자. 그렇지. 물리. 한 물리 가볼까? 물리는 또 신선한데? 여기는 얼음 가보자. 얼음이랑 물리 가보자. 물리는 나타샤? 일단 로빈까지 넣어. 메인 딜러 누구 쓸까? 아젠티 클라라 둘 중에 뭐 갈까? 로빈이 있으니까 클라라가 낫겠지? 그래, 그러면은 하나, 클라라 이렇게 가보자. 아래는 얼음으로 가볼게요. 게파드, 완매, 페라, 경류. 라인업이 그냥 정석인데 여기는? 가자. 아, 잠깐만. 아, 얘네 기술들이 다 타격기네? 좀 짜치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겠죠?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
좋아해, 합주. 전 괜찮아요.
어우! 반사? 얘한테 이거 맞춰주고.
대신 심판한다.
야, 이거 얘네 다 죽이는데 좀 한 세월 걸리겠는데?
밥 먹을 시간 감사해요, 클라라.
아이고야.
전 괜찮아요.
얘 괜찮나? 애들 체력 유지가 좀 안되네.
모든 전쟁이
힐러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닫는다. 얍. 나이스. 잠깐만. 지금 쓰지 말걸.
오늘 밤 무별.
실수. My mistake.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일단 풀 버프 줘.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나이스. 와! 야, 데미지 개 좋은데? 아, 하긴 화합 2명을 받아쳐 먹었으니까 좋아야 되는 게 당연하긴 한데, 야, 그거 감안해도 너무 좋은데?
주사 맞을 시간? 잘 자.
데미지 몇 뜨냐? 궁극기 포함된 거 13만? Not bad. 굉장히 좋은 데미지야. 좋아, 좋아.
사태의 심 회개하라.
오케이. 다음. 얘가 좀 문제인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정말 대신 심판한다.
얘 이 누나 먼저 죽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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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이거 궁극기 한번 쓸게요.
조그만 상황일 뿐 신경 쓰지 마. 내 선행을 기록해둘게.
두렵지 않아요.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와, 야, 클라라 좋은데? 너무 좋은데? 와, 20만!
야, 로빈 궁 또 찼다. 끝나자마자 바로 또 쓸 수 있죠?
아직도 발뺌이야? 회개하라.
반사. Good. 바로 또 써?
물결, 메아리.
와, 턴 끌어오는 게 진짜 너무 사기다.
잘 자.
클라라, 용감해질.
와, 야, 내 예상보다 너무 좋은데? 물리 파티? 나 이 정도까지 빨리 끝낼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그냥 적당히 맞다가 2, 3라운드 컷 하겠지 했는데 1라운드 컷을 해버렸네? 로빈이랑 클라라 조합 굉장히 좋은데? 일단은 뭐 후반 해볼게요. 게파드 켜주고 완매,
내가 여기 있을.
끊임없는 너.
경류, 헤라.
달이 비춘.
색깔 예쁜 거 봐. 다 하늘색이야.
끝나지 않아.
얘들아, 나 경류 비수를 키고 하지 않았니? 분명히 경류 비수를 키고 들어온 것 같은데? 다시 하자.
달이 비춘 진리.
오케이, 일단 확실히 켰어. 지금 얼렸어. 가자.
지원 투입.
청년치매라니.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반가까지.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좋아.
달빛을 검으로.
고! 바로 공격기도 써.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와, 맛있다.
여기까지.
평타 치면 쉴드가 차겠죠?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좋아. 스킬 써.
끝나지 않아.
타깃 정찰 한 번 더.
그렇지, 격파. 끝나나? 아! 이게 안 끝나?
각오로 임하라.
이거 쓰면 끝나겠지? 좋아. 얼어버려.
본질은 한결같지.
그럼 궁 차죠? 얍. 이러면 다시 완매 궁이랑 헤라 궁 쓰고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딜 넣자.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전투 스킬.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얍.
지원 투입.
무료해.
궁 찼다. 다음에 변신할 때 쓸게요. 와, 데미지 뭐야. 아마도 완매 데미지겠지?
여기까지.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쉴드 채워주고 전투 스킬을 써.
하타!
좋아.
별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게파드는 뭐 맞아도 돼.
용서할 만해.
얍. 격파 지연.
타깃 정찰 완료. 한 번 더.
너무 좋고.
지장 없어.
물러서는 살려.
자, 가보자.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전스에 궁극기 쓰면은 아마 1페이지 컷 나겠죠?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아유, 야, 치명타가 안 터진 거야? 에라이. 지금 내 경류 치명타 확률이 90%라 완전 그냥 계속 치명타가 뜨진 않아요. 근데 하필 지금 안 터지네. 때려봐. 개파드야.
별거 아니야.
한번 리필해주자.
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
지금쯤. 그리고 얘 얼려주고.
생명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완내 궁까지. 얍. 그래 그래. 야, 경류가 지금 애들한테 많이 밀려서 그렇지 확실히 좋다.
상처점
아이고, 안나 어떡해. 어어어?
여기까지.
잠깐만. 나 지금 디버프를 해제시켜줄 그게 없는데? 일단 평타 때려봐. 아, 괜찮아. 야, 잠깐만. 약점 깰 수 있다. 약점. 약점 깰 수 있어.
적측 데이.
약점 까면은 이거 차지 풀리겠지? Good. 이번에 풀 딜 넣을 수 있겠다.
검 앞에선
그렇지. 끝났다. 오, 나이스. 아, 이걸로 뒤지네. 좋아. 한 4라클 했네. 4라클. 자, 11층 가볼까? 아이고, 여기 화염이 또 이렇게 돼 있네? 위에는 바람 파티로 가고 아래는 화염 파티로 가겠습니다. 곽향, 블랙스완, 브로냐, 블레이드. 화염 파티, 갤러거, 아스타, 토파즈 히메코. Go!
난해한 예언, 애군의 맹세.
양면 켜주고
때마침 도와줬네.
블레이드 땡겨.
내가 돕게 해줘.
죽음이 다가온다.
지금 밑에 껴운데.
피안의 파멸!
좋아. 한 번 더.
난 이 절 초대할 수는 있지.
궁까지. 나이스. 평타.
저도 방해가 될 텐데.
약점 깨버려.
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마.
다시 블레이드 주기 전에 궁 쓰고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마무리할 수 있겠지?
배웅해주지.
아이고, 안되겠다. 얘나 때리자. 아, 진짜, 진짜 개아깝다. 그냥 1라운드를 버렸네?
아이고, 야, 이건 선 넘는데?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 잠깐만, 설마. <laughs> 설마. 아, 개짜증나네, 진짜. 일단 반각 걸어.
애군의 맹세.
궁 걸어주고.
몸이 상대해주지.
귀환의 파멸! 그렇지.
떨어질 수 없어.
어? 진짜 개판이네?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봐줄 필요 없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유물이랑 광채를 이것저것 다 갈아 끼우다 보니까 이게 개판이 돼버렸어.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괜찮아. 블랙선이랑 블레이드는 건실해.
초대할 수는 있지.
얘네 둘만 건실하면 된 거야. 좋아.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끝났다. 다음 12층이니까 그때 제대로 하면 돼.
저도 방해가 될
양면 켜주고. 끝나겠지?
때마침 도와줬네.
그렇지. 후반.
조심해.
조심해.
드디어 실력 좀 보여주나?
어디 보자. 얘를 먼저 죽여야겠죠? 얘가 우리 애들 얼리는 게 좀 짜증나거든? 얘는 뭐지? 이번에 새로 나온 적이라 뭐 기믹 같은 걸 잘 모르겠네? 아, 뭐 대충 지속피해 상태를 부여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애들한테. 얍. 맞네, 지속피해.
불청객이잖아.
바운스.
평가를 시작하지.
와, 야, 지속피해 개 아픈데? 일단 오케이.
정산할 시간이야.
도망 못 찰걸?
약점 깠다. 그렇지.
시사를 예측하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널 위해 준비했어.
일단 갤러거 궁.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이거 묻혔으니까 얘 약점 깔게요. 좋아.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나이스.
겨우 이 정도인가?
평타 때리자마자 아스타 궁.
끝났어.
모든 건 별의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손실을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복순 잘한다.
복사 기다려. 가자.
죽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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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맞고 싶나?
와, 잠깐만.
제대로 손봐줄게.
야, 어떻게 반피 깎아요? 아, 좀 많이 아프다 얘.
불청객이잖아. 누구려나?
약점 까기.
정산할 시간이야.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그렇지.
도망 못 찰걸?
야, 콤보는 좋다, 그래도.
겨우 이 정도인가?
평타. 뒤지겠는데, 이제? 곧 있으면? 걘 튼튼해, 괜찮아. 아스타는 튼튼해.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나이스.
얍!
얍.
평가를 시작하지.
뒤지나?
가자!
아, 까비.
좀 가까이 와.
한 틱 차이를 안 뒤졌네? 아, 1라운드 버렸다, 이러면. 약점 까고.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얘도 약점 까고.
정산할 시간이야!
평공평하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나이스. 공격력 감소까지.
제대로 살펴줄게.
약점 깨겠다. 그렇지.
도망 못 찰걸?
시선을 예측 맞아!
토파즈 궁까지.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왔다. 이때 힘의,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네.
내가 11한제 노르만 봐서 그런가? <laughs> 얘 이거 한 마리만 소환하는 거 이렇게 귀엽냐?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평타. 와, 데미지 끝장난다.
또 맞고 싶나?
평타. 궁극기.
마음껏 즐기라고.
1페이지 컷 나겠다.
친구들!
약점 격파. 나이스.
도망 못 찰걸?
그만 못 칠걸? 나 또 한 명이야. 이제 두 명이야. 어떻게 너무 무섭다, 진짜.
누구려나? 복사 기다려. 정산할 시간이야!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널 위해 준비했어.
와, 속도 싹 다 올라가는 거 봐. 이 맛에 아스타하지. 전투 스킬 쓰자.
또 맞고 싶나?
평타. 야, 이제 좀 진짜 딱 노루 같다. 4명 다 있으니까.
얍! 평가를 시작하지. 시선을 예측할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아직 뭘 모르.
다 쏟아부을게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그렇지. 와따, 좋다.
원금의 이자까지!
뒤지나? 아, 이게 안 뒤져?
겨우 이 정도인가?
이거야 뒤지겠지. 그렇지.
큐! 오케이, 11층 컷! 자, 다음 12층 마지막 가겠습니다. 라인업을 위에는 무조건 번개를 써야겠네요. 그냥 번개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래는 뭘로 할까? 물리 파티로 한번 가보자. 대신 아까 클라라 했으니까 이번에 아젠티로 한번 가볼게요. 나타샤, 로빈, 하나, 아젠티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정훈, 정훈, 백로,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요. 공평해야지.
아케론 go!
흘러라.
쉽지 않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아케론한테 궁 주고 공버프까지. 얘한테 이게 묻어있네? 아즈사카가? 9개까지 그냥 쌓을게요.
병세가 심각하네.
평타. 드르륵.
제대로 서 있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궁극기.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와, 이거 좀 단단하다. 오, 아까에 비해서 좀 많이 단단해졌는데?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좋아. 카프카 궁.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아이고야.
처리해야겠네요.
평타. 약점 격파.
사냥감이 걸렸네.
이거 지속피해 맞으면 뒤지겠지?
아이!
진정.
오, 나이스. 이거 바로 아케론 궁 먼저 날리고 갈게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나이스! 얘 본체 조져.
제대로 서 있어.
아이고야.
흔들릴 수 없어.
야, 미친놈아. <laughs> 아니.
보여줄게.
아니, 아, 진짜. 얘네 뭐 있냐? 아니, 어이가 없네.
이 조롱박안에 뭐가 있게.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평타. 와.
너의 의지이자 운명의 비례.
야, 지독하다, 얘네들. 어이가 없네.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정훈 궁 쓰자.
신기한 것들로 여러 일심동기.
약점 까면서. 얘 때려도 약점이 까지네? 그럼 얘 때려야지.
떠도는 자를 인도할.
그럼 둘 다 약점이 까지니까.
사냥감이 걸렸네.
그리고 이제부터는 본체.
우리 화해하지 않.
나이스.
진정.
병세가 심각하네.
좋아. 평타.
이 조롱박안에 뭐가 있게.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얘한테 쓰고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다 털어보자, 스킬.
제대로 서 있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료이키 텐카이.
결국엔 내릴 거야.
아싸, 나이스! 잠깐, 이거 0라클 아니야? 아니네, 1라클이네. 아까비 개깝다. 이거로 0라클 했으면 나 좀 뿌듯했을 텐데.
저들을 무찌르려면 준비 단단히 해야 할 거야.
일단은 그럼 후반 왔으니까 로빈의 아젠티에 하나 비술로
공연을 시작합니다.
아직 물러.
진입하자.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해. 합주.
사태 회개하라.
아이고야. 평타.
미 영원.
좋아, 가보자. 하나 궁극기 먼저 줄게요.
에 따라 명하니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고!
오늘 밤
일단 로빈 공격력은 7555야.
저는 대신 심판한다. 나쁜 아이네.
나이스. 평타로 약점 깬 다음에 궁극기 갈겨.
선을 행하시죠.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왔다! 데미지 좋다. 야, 아픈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때맞춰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laughs> 뒤지겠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새겨둘
난리 났네 아주.
네 선행을 기록해둘게.
여기서 하나 궁극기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약점 깨자.
회개하라.
선을 행하시죠.
나이스.
미 영원.
아이고야. 그냥 효과저항.
좋아해 합주.
이제 얘 약점 깨.
대신 심판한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다시 턴 당겨.
장미의 맹세 추하.
이러면 1페이지 끝났죠?
아직도 발뺌이야?
바로 받는 피해 증가시켜주고
기사의 직무에 따라
죽창 꽂아버리자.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고!
다시 그 빛을 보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왔다, 좋다. 효과저항.
준비됐어?
잠깐만.
이런 느낌은 어때?
야야야야.
주사 맞을 시간?
나이스. 야. 아, 야, 로빈만 때려 미친놈들이 뭐야?
약 먹을 시간.
약 먹을 시간. 전투 스킬?
모든 소리
그냥 계속 채워줄게요.
장미의 맹세 추하 소멸.
효과저항. 아, 많이 아프다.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고마워요.
같이 할래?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아이고야.
조급해하지 마.
야, 기절은 조금 아니지? 해제하자마자 바로 궁 쓸게요. 해제가 안 됐네? 개 같은 거?
미 영원.
기절 개오반데 진짜.
정신 차려.
그래, 개 때려.
어머나.
안 뒤지지? 그렇지. 평타 때리고.
나쁜 아이네.
얘도 평타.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
궁 쓰고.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고마워요.
궁극기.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편해졌어요.
아젠티 주고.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받는 피해 증가.
오늘 밤 물결
이번에 끝내.
선을 행하시죠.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아, 안 끝나.
당연 아직도 발뺌이야?
안 끝나겠다.
회개하라.
주사 맞을 시간?
명부의 심판은 시왕의 칙령이 이곳에 쓰이리라.
26라운드 넘어가겠네.
잘 자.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
괜찮아, 괜찮아.
대신 심판한다.
이거 아젠티 1단궁으로 안 뒤질 것 같은데?
준비된 이런 느낌이 어때?
효과저항?
나쁘다네.
미 영원.
아직도 발뺌이야?
한번 해볼까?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지금이면 뒤지겠는데? 계약해. 치명타 안 터진 거겠지? 그렇게 믿어 나는. 로빈 딜로 죽였네? 나이스. 아젠티 얘 혼돈에서 쓸게 못한다. 아젠티보다 클라라가 훨씬 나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속성 추천 파티를 해봤는데 되게 재밌는데? 혼자서 막 그냥 스펙해 짜는 괴물들로 양악하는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그나마 낫다. 그럼 이제 한번 우리 혼자서 뭐 영상으로 쓸 건 아니지만 우리들끼리 영라클 한번 하러 가볼까?